안녕하세요. BYSOON knitting soon입니다. 이번 시간에 저와 함께 만들어 볼 아이템은 여기 있는 구름인데요. 어, 제가 이 구름을 선택하게 된 이유가 이게 구름이 작지만 이 안에 제 영상 첫 번째에서 같이 했던 짧은뜨기와 두 번째 영상에서 같이 했던 한길 긴뜨기 모두가 포함되어 있어서 짧은 시간이지만 복습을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선택을 하게 되었고요. 여기 구름 모양을 잠깐 비교를 해보면 오른쪽에 있는 구름 모양은 위에 두 개, 아래 두 개, 양옆에 구름이 몽실몽실 모여 있고요. 왼쪽에 있는 구름은 위에 세 개, 아래 세 개 이렇게 구름이 모여 있는 모양인데요. 이 오른쪽에 있는 구름 모양은 첫 번째 뜨고 첫 번째 단 뜬 이후에 두 번째 단 올라갈 때 자리 이동을 하여서 만들어준 구름이고요. 이 구름은 첫 번째 단 뜨고 두 번째 올라간 후에 자리 이동을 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바로 만들어준 구름이에요. 오늘 저와 함께 만들어 볼 구름은 여기 있는 자리 이동을 한 이후에 만들어준 구름이고요. 이 구름 뒤에 있는 이 실은 제가 마무리할 때 어 약간 실을 좀 길게 하여서 마지막 부분에 매듭을 하나 해 주었는데요. 요 구름은 이렇게 만들어서 나중에 책갈피로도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구름 모양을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드시기 전에 제가 간략히 설명을 드릴게요. 어, 구름 모양의 첫 번째 단은 사슬뜨기 다섯 코로 시작을 하고요. 짧은뜨기를 할 것이기 때문에 기둥코 하나를 세워주세요. 그리고 각 코마다 하나씩 짧은뜨기를 해주시고요. 이쪽 모서리 부분, 라운드 되는 부분에 코를 하나 추가를 해주셔가지고 짧은뜨기를 해주시고, 어, 아까 다섯 개의 코 했던 맞은편 부분, 그 부분에도 각각 하나씩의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의 모서리에도 라운드 되는 부분에 짧은뜨기를 하나 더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전부 짧은뜨기가 열두 코가 되었는데요. 이 구름 모양을 보면 구름 몽실몽실한 모양이 여섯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여섯 개이니까 열두 코에 여섯 개의 구름 모양이 적용이 되니까 이 구름 하나당 두 개의 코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은 뜨실 때 좀 더 쉽게 뜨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단은 한길 긴뜨기로 마무리하면 됩니다. 이제 떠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실 색상을 흰색으로 하려니까 잘 안 보여서 어, 다른 색상으로 바꿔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늘 등을 실에 대주시고 본인 앞으로 실을 돌려와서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잡고 매듭을 하나 해주세요. 그리고 사슬을 다섯 개 만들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기둥코 하나를 세워주세요. 그런 다음에 기둥코 바로 아래 코, 여기 처음 시작해서 다섯 번째 코부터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짧은뜨기 하나, 여기 위에 가닥만 걸어주시면 돼요. 둘, 셋, 네 개, 다섯 개. 그리고 모서리 부분에 하나 더 해주시고요. 그럼 여섯 개. 그런 다음에 이번엔 각 코의 맞은편에도 해주세요. 여기 요 보면 요 각 공간들이 있죠. 요 코마다 공간들이 요 보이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사이에다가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두 가닥을 두 가닥 사이로 넣으시면 되거든요. 다음에 다음 코, 다음에 다음 코, 다음 코, 그리고 여기 마지막 부분 코에 하나 더, 모서리 부분에 하나 더 해줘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 단으로 올라가면서 구름 모양을 만들 건데요. 어, 위에 두 개를 적용하기 위해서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지금 빼뜨기 한 코 옆으로 하나 더 가서 빼뜨기를 해주시고 사슬 두 개를 올려주세요. 어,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를 할 건데, 보통 한길 긴뜨기 할 때는 사슬을 세 개를 세워서 기둥코를 만들어 주는데, 이번에는 그 구름 모양이 위에 부분이 라운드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높이를 조금 다르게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기둥코를 두 개만 해줄 거예요. 기둥코 두 개를 해준 다음에 한길 긴뜨기를 바로 요 기둥코 만든 자리 그 부분에다 해주시고요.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를 적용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사슬 두 개를 해주신 다음에 바로 한길 긴뜨기 그 코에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슬 두 개를 해주시고요. 빼뜨기 한 코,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 코에도 한길 긴뜨기를 해주시고 사슬 두 개, 그리고 바로 한길 긴뜨기 했던 그 코에다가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사슬 두 개, 그리고 빼뜨기 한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해주시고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해주시고 그 다음에 사슬 두 개 하고 한길 긴뜨기 했던 바로 그 코에다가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요 구름이 세 개가 됐죠. 여기 각각 두 코에 하나의 구름들이 만들어진 거예요. 다시, 다시 사슬 두 개, 사슬 두 개 했고, 그 다음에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하시고 사슬 두 개 하신 다음에 한길 긴뜨기 한 바로 그 코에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사슬 두 개, 사슬 두 개 하신 후에 요 빼뜨기 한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그리고 사슬 두 개 하고 한길 긴뜨기 한 바로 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 그럼 이제 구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마지막 구름이에요. 사슬 두 개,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에서 빼뜨기 한 코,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그리고 사슬 두 개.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 요 바로 그 부분에다가 빼뜨기를 하지 않고 어, 돗바늘로 연결을 해줄 거거든요. 그래야 좀 더 깔끔하게 나오더라고요. 실을 잘라주시고 우선 바늘에서 실을 빼서 잡아당겨 주세요. 그리고 실을 돗바늘에 이 실을 돗바늘에 넣어 주신 다음에 여기 보면 처음에 기둥코 두 개 있죠? 하나 V 하나, 그 다음 두 번째 코 V, 요 첫 번째 코 밑에 보면 여기 빼뜨기 코 있죠? 그 부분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뒤편으로 찔러주세요. 당겨주시고 그러면 모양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 난 다음에 한 번 더 여기 아까 사슬 두 개 했던 부분 중에서 맨 끝에 사슬 요 부분에 바늘을 다시 한번 넣어주세요. 그래서 한 번 더 그리고 당겨주세요. 그러면 이 부분이 예쁘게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뒤편으로 돌려서 실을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하고 이 처음에 했던 실도 어디든 가서 정리를 해주세요.
구름 모양이 모두 완성이 되었는데요. 이 구름 모양이 자꾸 앙증맞으니까 어, 뜨개 소품의 액세서리나 아니면은 제 영상 처음에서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책갈피 등으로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